아니, 이 영상을 이제 키네마스터로 갖고 와야 되네. 아니다. 맵시로 바로 갖고 와서 하면 돼요.
키네마스터에
영상 찍은 거를.
키네마스터에서 작업을 해야 돼요.
키네마스터에서 작업하고.
아,
예.
그러면 이 영상을 보러 마스터로
그러면 그 썸네일을 만들어 놓은 것도 저장을 해가지고 키네마스터로 불러들이면 아, 그 소리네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썸네일 만든 것도 앨범에 저장. 그 다음에 동영상 방금 찍은 것도 앨범에 저장.
아,
예, 그 다음에 그 두 개를 키네마스터에서 불러오면 돼요.
네. 키네마스터에서
그리고 편집하시면 됩니다.
일단 동영상을 찍으면 썸네일도 먼저 만들어야 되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거기 관련된 썸네일을 하나 만드세요. 예를 들면 유튜버 연습 뭐 이런 식으로 해서, 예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우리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다가 제일 위에 사진이 있습니다. 이 사진을 살짝 누르면 저절로 찍히죠, 그죠?
여기 들어가 있네.
사진 딱 찍으면 저절로 찍혀요. 이 동영상 촬영 중인데도, 그죠?
아, 그래요?
예, 그래서 그 사진을 불러오시면